요즘 상당히 가뭄이 심합니다. 거의 비가 거의 안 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들판에 보면 주로 이제 스프링클러 시스템을 보실 수가 있는데, 여기 이제 밭입니다. 마늘 재배하는데 지금 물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이제 스프링클러로 물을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바퀴 도는데 여기 한 15m 반경이 됩니다. 15m 정도로 커버를 하니까 여기 길이가 80m, 그러니까 폭이 한 25m 정도 됩니다. 되는데 가운데 한번 보시면은 6개, 6개로 여기 커버를 다 합니다. 그러니까 20m에 2, 8, 16, 1600제곱미터, 거의 한 2000제곱미터 가까이 됩니다. 그러면 한 600평 정도 되죠. 예. 600평 정도에 요 6개 정도면은 스프링클러 시스템이 다 이제 되는데, 지금 <laughs> 안으로 접근을 <laughs> 물이 이제 오기 전에 이런 식으로 이제 세워놓고, 마늘은 이제 월동을 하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가 이 산청이 추운 지역이거든요. 추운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이 월동을 아주 잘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마늘의 월동 후 생육 상태, 여기는 이제 중간중간에 결주가 보니까 한 10% 정도 결주가 생겼습니다만 뭐 이 정도면은 잘 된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스프링클러 시스템으로 지금 관개하고 있는, 관수라고 해야 되겠죠. 물을 대고 있는 장면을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시골에 귀농귀촌 하신 경우도 마찬가지고, 뭐 잔디를 키우거나 아니면 작물을 키울 때 이렇게 물을 쉽게 댈 수 있는 시스템 구축이 매우 중요합니다. 꼭 이제 그 지하수를 활용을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데, 지하수가 없으시면은 저기 펌핑을 하더라도 쓸 수 있는, 그러니까 겨울물을 말씀드립니다. 그 정도는 돼야 이 가뭄 한발에 대비하실 수 있다 하는 말씀까지 드립니다. 자, 여기서 클로징 하겠습니다. 오늘 산청에서 많이 찍고 있습니다.